근데 못 잡고 있어. 이 차가 너무 흔들려갖고.
전방에 뭐야?
먼지도 안 보여 이제. 하도 흔들려.
하늘에.
나 토할 것 같아 지금.
걸어갈까 그냥 DAYmoon?
<laughs> 나 잠깐.
걸어갈까 빠른 거지.
나 좀. 나 여기서 토하면은 지금 키덴트 머리에 토하는 거니?
아, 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선생님 제발.
타워가 전분대 알리며 브레이크. 현재 제공권 장악이 어려우니 생존에 만전을 기하기 바란다.
예전에 뭐라?
타워.
뭐야 전방?
지금 타워한테 무전이 왔는데 제공권 장악이 어려우니까 알아서 살아남으래.
<laughs> 아, 도착.
나 좀 내릴게.
<laughs> 빨리 이거 심하다 데이문.
아우, 나 토할 것 같아. 아우, 좀 세상이 막네. 아우. 오! 아! 엄마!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지상파 지상파 지상파.
살려주세요.
도망쳐. 이 너무 개활지인 것 같아. 우리 시가지 안에 들어와서 수비하면 안 돼 저거 기갑?
잠깐만, 차 좀 세워봐봐. 잠깐만. 잠깐 나 하차할게. 잠깐만. 어디 있어? 휴.
아, 네.
우린 이제 안전할 거야.
뭐 했어?
뭐 했어? 부적 좀 붙여놨어. 3장 정도.
뭐 지금?
이쪽으로 하인드 접근 중.
타워 여기는 HQ고 전원 R2B 전원 R2B 더 이상 중도 투입.
저 이거 R2B 차량이니?
하인드 접근, 하인드 접근!
하인드.
쏘지마! 나 도끼 잡았다고! 엄마! 나 도끼 잡았단 말이야.
전원 R2B, 전원 R2B.
야, 나 토끼 잡았어! 쏘지마 이것들아!
135
내리지마, 내리지마! 계속 가야 돼, 계속 가야 돼.
카페 또 봐.
계속 가, 계속 가.
해당 위치에 폴더지 인원 지금 해안가
그 뒤에 탄 인원 연막탄 좀 들어. 연막탄 좀 손에 들고 있어. 두두야.
항공조면 그쪽
두두야, 연막탄 좀 손에 들어.
말해도 될지 모르겠으나 폴더지 인원 그거다 오버.
몰라, 어디서 쏘는지 안 보여.
아, 카페 했다 오버.
현재
여긴 PJ며 PJ가 전파한다. 방금 무전 이해가 안 됐으니까 그거가 뭔 좀.
아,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. PJ는 현 시간으로 134 채널 그 가동하면서 그 퇴출 지원이 불가능하거나 퇴출 속도가 상당히 RTB 속도가 상당히 느린 분대는 그 PJ 팀 통해서 RTB 지원해줄 거다.
네, 카페 떠.
후방 BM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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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MP. 안돼. 아, 일로 갔었어야 됐는데 나 오른쪽으로 내려져가지고. 어이구.
안돼. 아, 이게 터졌구나.
다 죽었니?